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삼 장 찬송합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익힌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리.
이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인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러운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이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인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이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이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자, 오늘 이사야 이십구 장은 예루살렘을 향한 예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칠 절에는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아리엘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학자들은 아리엘이라는 말을 하나님의 제단이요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십팔 장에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환상을 잘못 풀고 재판할 때 실수하는 이야기를 언급했었습니다. 그들은 왜 환상을 풀고 재판할 때에 실수를 했었습니까? 바로 그들이 독주와 포도주에 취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아리엘이여 하면서 이들의 이 제단, 하나님의 제단에 대해서 한탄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봉해져 있음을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읽으라고 줘도 그 말씀을 읽지 못합니다. 어떤 이들은 글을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이 구절을 보니까요, 그들이 이제 술에 취하지도 않았는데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맹인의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술에 취하지 않았는데도 몸을 가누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된 상태는 왜 그런 것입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그 답이 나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다 가려버리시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게 하셨습니까? 바로 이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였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그냥 그 말을 전통적인 사람의 가르침으로 받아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아무런 두려움 없이 그냥 예사로 술에 취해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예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입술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일 뿐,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저 해왔던 대로 제사 지내고 해왔던 대로 말씀을 가르치고 해왔던 대로 예언을 하고 예언을 풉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익숙하고 다 아는 것들이니까 별로 새로운 것도 없고 재미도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좀 더 즐거운 세상의 것들을 찾아다니고 술도 마시고 술에 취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몸은 비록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마음은 세상의 것들을 즐거워하면서 세상의 것들에 취해서 만족하면서 세상의 것들을 더욱더 찾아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들을 눈뜬 장님처럼 만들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 이런 현상은 예수님의 때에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수많은 종교인들이 자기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 하나님을 잘 아는 척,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하나님 앞에 의로운 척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바로 오늘 이사야 이십구 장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가복음 칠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얘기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으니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영적인 맹인이면서도 자기들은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자들이라고 하니까 그들의 죄가 더욱더 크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람들이 중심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요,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이 말씀들을 사람의 계명으로만 지켜서 그냥 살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벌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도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그냥 그 눈을 가려버리신 것이죠. 자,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이 말씀, 이 예언은 오늘날 우리도 아주 엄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받게 될 때에 우리는 나태해지게 되죠. 아, 이 말씀, 내가 아는 말씀, 내가 누구누구와 함께 읽었던 말씀, 연구하고 공부했던 말씀이라고, 아, 이거 내가 다 안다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자세를 가졌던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는 오늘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더 예수님을 닮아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더 세워갈까? 이런 생각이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것이죠. 말씀 앞에서 나를 진지하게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도록 늘 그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은 하나님을 진실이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사랑한다 라고 말을 하지요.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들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중심 없는 입술의 고백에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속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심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그 일, 내가 가장 돈을 많이 쓰는 그 일, 내가 가장 많이 힘을 쓰는 그 일을 사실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중심을 고백하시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시간 들임으로, 우리의 돈 씀으로 그것들이 다 드러나게 돼 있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삶으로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정말로 입술로는 하나님께 가깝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과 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사람의 계명으로 생각했던 오늘 본문의 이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눈을 가리우셨고 더 깨닫지 못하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이 재앙은 이사야의 시절이나 아니면 예수님의 그 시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런 교만한 자세를 갖게 될 때에 우리가 이런 진노의 대상이 될까 두려워하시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되 우리를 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며 하나님을 진실이 사랑하고 삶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거하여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삶으로 늘 하나님과 사람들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면서 사랑의 고백을 해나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정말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만 삶으로는, 그리고 정말 우리의 중심으로는 그 사랑을 증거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다 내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 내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여전히 세상에 놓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삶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동교회를 붙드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붙드시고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한 지체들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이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쓰러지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약할 때에 강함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어르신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암투병하시고 치료하고 계시는 우리 두 권사님들을 지키시고 하나님 병약한 가운데에서 하나님 의지할 때에 기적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재발하지 않고 강건한 몸과 마음으로 주 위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형편들이 어제보다 나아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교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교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